와이 투 이렇게 잡는 거지. 그럼 당연히 어 쌤 그럼 이거 어차피 중점이 원의 중심이니까 이거 중점 구하고 반지름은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서 반지름 찾은 다음에 이렇게 식 쓰면 되겠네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긴 한데 그거 말고 또 다른 방식도 한번 보자 이거예요. 알겠죠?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
자, 우리 원의 방정식 개념 한번 해볼 겁니다. 원의 방정식 개념 보시면은 어, 일단 원의 정의에서부터 출발을 한번 해볼 거야. 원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해야 돼요? 한 점을 기준으로, 그지? 같은 거리에 있는 애들을 모았더니 걔네가 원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한 점을 우리가 A, B라고 놓고 그 다음에 어, 이 원 위의 한 점을 X, Y라고 두자 뭐 이런 겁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 사이의 거리가 지금 어디, 어디를 찍든 간에 계속 같은 거라고, 그지? 그래서 그 같은 거리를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부르고 R이라고 표현하는 거지. 됐어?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부터 다 빌드업을 쌓아온 거거든. <clears throat> 평면좌표 있죠? 평면좌표에서 얘가 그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알려준 거였잖아요. 그지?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원방의 식을 한번 찾아보자 뭐 이런 거예요. 됐죠? 자, 그렇게 해서 얘는 그 x 마이너스 a의 제곱인 거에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 제곱이야 라는 식이 나오는 거 알겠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원의 방정식의 그 표준형이 되는 거고요. 얘가 표준형. 자, 그러고 이제 거꾸로 우리가 이 원방식을 보고 원에 대한 정보를 뽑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지? 여기서 원에 대한 정보, 중심이 뭐다? 어, A, B다. 그 다음에 반지름은 어, R이야. 이렇게 해서 끄집어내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해서 이제 봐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걸 전개한 형태 있지? 이걸 전개한 형태인, 자, 에이엑스의 제곱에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에 더하기 어, 씨엑스의 플러스 디와이의 플러스 e는 영. 이거를 우리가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부른단 말이지. 그죠? 일반형이라고 부르고, 봐봐. 얘를 그러면 <clears throat> 전개를 했을 때 나온 식인 거잖아, 표준형을. 맞아? 근데 이제 뭐 이건 원에 대한 식이라고 했으니까 원방이고 우리가 정보를 뽑아낼 건데, 그럼 이 식을 보고 얘가 원방인지 알 수 있냐고. 그지? 그걸 생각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 이 식을 주고 일반형인 식을 주고 우리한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뭐니? 이런 식으로. 그지? 그래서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첫 번째로 어때야 돼?
반지름 있지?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그죠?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a랑 b가 같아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x제곱의 계수랑 y제곱의 계수가 같아야 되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보통 요까지만 알고 넘어가거든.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어, 챙겨서 이제 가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됐니? 그래서 이제 쌤이랑 <clears throat> 오늘 지금 이 첫 번째로 할 거는 원의 방정식 있죠? 원의 방정식의 식을 세우기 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건 원의 정의를 이용해서 식을 한번 세워봤어. 됐니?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그 지름의 양끝점이 주, 주어진 경우에 그럼 원의 식을 어떻게 세울 건지 한번 볼게요. 알겠죠? 자, 지름의 양끝점이 주어진 경우. 자, 원이 이렇게 있었어. 그리고 여기 지름의 양끝점이 이렇게 있었어. 됐니? 그래서 얘를 엑스 원, 와이 원, 여기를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잡는 거지. 그럼 당연히 어 쌤 그럼 이거 어차피 중점이 원의 중심이니까 이거 중점 구하고 반지름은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서 반지름 찾은 다음에 이렇게 식 쓰면 되겠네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긴 한데 그거 말고 또 다른 방식도 한번 보자 이거예요. 알겠죠? 자, 어떤 식으로 해볼 수 있냐면 이 원 위의 점 어떤 걸 찍더라도 상관없어. 알겠지? 어떤 걸 찍더라도 항상 원 지름의 양끝점과 연결하면 얘는 무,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 기억하죠? 그지? 대답하고 싶죠? 자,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x, y, x, y 뭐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있잖아. 여기서 기울기를 한번 활용해 보는 거지. 우리가 직방에서 기울기 배우고 왔잖아. 기울기가 수직관계면 뭐야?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대답해도 되는데 x 마이너스 엑스 원인 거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인 거랑 x 마이너스 엑스 투인 거분의 y 마이너스 와이 투인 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거지. 아, 그지? 그럼 여기서 봐봐. 이 분모에 있는 식 있지? 두 개 곱한 거를 넘겨. 그럼 여기 마이너스 붙어 있잖아. 그걸 다시 좌변으로 넘겨. 그럼 플러스로 넘어오겠지. 그럼 그렇게 해서 탄생하는 식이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x 마이너스 엑스 투인 거에 플러스 y 마이너스 와이 원에 y 마이너스 와이 투는 영인 형태의 식이 되는 거다 이거야. 그래서 지름의 양끝점이 주어질 때 이런 식으로도 원방을 구해볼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름의 양끝점이 주어질 때 원방 구하는 것도 한번 이렇게 봤어요. 됐니? 자, 그 다음에 어, 원 위의 세 점이 주어지는 경우에 그 원방을 또 구하세요라는 문제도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원 위에 세 점이 있을 때 원방 구하라고 하면 그때는 우리가 일반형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때는 일반형을 어, 사용할 거다. 그럼 일반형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건 쌤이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쓴 거고, 어, 이때는 어, x의 제곱에 더하기 y의 제곱에 더하기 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해서 세 점을 대입하면 에이비씨에 대한 세 개의 식이 나오겠지. 그걸로 연립해서 이제 구해주시면 된다. 이런 겁니다. 됐죠? 어.
그렇게 해서 뭐 가시면 돼요. 됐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 어 이제 원의 방정식 세우기에서 또 다른 부분 중에 하나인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도 한번 볼 거예요. 자, 아폴로니우스의 원. 우리 뭐 예를 들어서 그 에이피에 우리 두 배 한 거랑 뭐 비피랑 서로 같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됐어? 그럼 여기서 이제 A라는 게 뭐 일 콤마 영이고 B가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었어. 예를 들어서. 그럼 이런 식으로 줬을 때 이걸 만족하는 점 P는 뭐니? 라고 물어본다고. 알겠지? 그럼 일단 첫 번째로 한번 같이 풀이를 볼게. 그러면 얘를 먼저 제곱해버려. 그럼 여기 네 배 에이피의 제곱인 거는 여기서 비피의 제곱이랑 같겠지. 제곱하는 이유는 우리 점 P를 x, y라고 둘 거니까 P는 계속 움직이니까, 그지? 보고 있니? x, y라고 둘 거니까 그러면 걔네들을 가지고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쓸 건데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갈 거야. 그러면 네 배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거에 플러스 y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 얘는 비피 하면은 x 플러스 이의 제곱인 거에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를 전개 전개할 건데 그때 우리 삼 엑스의 제곱에 더하기 삼 와이 제곱 되는 거 알겠어? x제곱 y제곱 넘어가면 그 다음 여기서는 마이너스 팔 엑스가 생기고 여기선 플러스 사 엑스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생기겠지. 요거 이해돼? 그 다음 얘는 상수항이 사고 얘는 사니까 사라지는 거 보여. 그래서 이거는 영인 형태로 식이 정리가 돼. 알겠죠? 해서 얘가 x의 제곱인 거에 더하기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인 형태로 식이 정리가 되거든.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더하기 y의 제곱은 영 해서 표준형으로 나타낼 수 있... 아, 미쳤죠? 여기는 어, 사 해서 그지? 표준형으로 나타낼 수 있겠지. 해서 그 중심이 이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된다 이거야. 이 점 P는 항상. 알겠죠? 그래서 이런 길이의 비를 가지는, 알겠지? 어, 이런 원을 우리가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고 이 점 P의 자취를, 됐지? 이게 쌤이 길이의 비를 이렇게 표현해, 표현도 했지만 어떻게 표현될 수도 있어, 얘가? 얘가 그 에이피 대 비피가 뭐 일 대 이에요 라고 표현될 수도 있는 거지. 요거 이해돼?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형태 표현 방법으로 나오면 아, 이 점 P의 자취는 뭐가 된다? 원이 된다 이거지. 근데 이게 어떤 원이냐? 어떤 원이냐 라고 하면은 그 A하고 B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 있지. 됐어? 이걸 일 대 이로 내분하고 외분하는 점, 이 지름의 양끝점인 원이 된다 이거야. 요거 이해돼? 어, 그래서 이 점이 지름의 양끝점인 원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내분점, 외분점 구해볼까? 그러면 우리가 내분점 먼저 구하면 두 개 더한 거, 내분점을 먼저 구해볼게요. 두 개 더한 거, 삼인 거 분의 크로스 크로스 하겠지. 여기에 일 대 이 적어놓고 가면 되거든. 그럼 크로스 크로스 하시면 얘가 마이너스 이인 거에 플러스 이가 되고, 그죠? 그 다음 콤마, 얘는 삼인 거 분의 그 얘는 어차피 영 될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 외분점도 한번 살펴보면은 두 개 빼면 마이너스 일이죠. 분의 여기 크로스 크로스해서 빼야 되거든. 마이너스 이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이거 콤마 영 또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제 그 지름의 양끝점이 하나가 영 콤마 영이고 하나는 사 콤마 영인 거니까 이거의 중점이 원의 중심인 거잖아. 그러니까 어, 원의 중심은 뭐가 되고 이 콤마 영이 되고 반지름은 이 콤마 영에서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인 이가 되는 거니까 얘랑 똑같은 정보를 나타내는 거 알겠어? 요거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서 풀어도 되고, 알겠지? 어, 이 개념 이용해서 내분점, 외분점이 지름이 양끝점인 거 이용해서 풀어도 되고, 알겠죠? 이해됩니까? 해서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됐지? 이게 원의 방정식 구하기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알겠지? 다른 거 아직 안 했어. 됐지? 자.